칠월 십삼일부터 열흘간 열린 제사백이 회 임시회에서는 충청북도와 충청북도교육청의 주요 현안 등에 대한 업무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주목할 소식 하나! 충청권 상생화합의 굳은 의지가 담겼죠. 건설환경소방위원회에서 제안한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 추진 반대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해 대통령실과 국회, 국토교통부 등에 송부했습니다. 정책복지위원회가 김영규 청주의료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실시했는데요. 도덕성, 전문성, 정책을 꼼꼼하게 검증하고 경과보고서를 충북도에 전달했습니다. 의원님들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 열 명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청주 오송역으로 변경하면 체계적인 오송역세권 개발에
청소년 정책 전달 체계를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고.
충북 반도체 산업의 성장 동력 마련을 위한 몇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동진강으로 변경을 요구하는 내용에 대한 의견입니다.
폐기물 매립장 증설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여 주시길.
충북혁신도시가 에이아이 영재고 유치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비청주권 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 소멸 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민간 임대주택의 분양 전환 시 분양가 산정 기준을 시급히 마련하고
전쟁에 쓰러진 이름 없는 민간인들의 상흔이 아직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공약 파기와 말바꾸기에 대해 충북도민에게 공개 사과하십시오.
미호강을 죽음의 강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충청북도에 묻고자 합니다.
제십이 대 충북도의회 첫 회기, 첫 현장 방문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의장님 밀착 취재부터 리포트! 지난해 삼월 첫 삽을 뜨고 드디어 착공했죠. 티비엔 충북교통방송의 신청사 개청식 참석을 시작으로 우먼파워! 충북 여성기업인 대회를 찾아 제일 회 여성기업주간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충주로 이전한 현대 엘리베이터의 비전 선포식과 열한 번째를 맞은 인구의 날 기념 행사에도 출석 도장 쾅쾅! 그런가 하면요, 반짝반짝 깨끗한 청사를 위해 새벽을 활짝 여는 분들이시죠. 시설 미화원의 노고를 격려하고 코로나십구와 각종 재난으로 밤낮 없이 애쓰는 재난 관련 부서를 방문해 직원들에게 힘을 팍팍 실어주셨습니다. 충북도의회가 십이 대 전반기 대변인으로 이태훈, 안지윤 의원을 선임했습니다. 도민과 도의회를 잇는 든든한 소통의 다리, 두 분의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 도의원 제일 덕목은 청렴. 서른다섯 명의 도의원 전원이 청렴 교육에 참석했는데요. 이날 한마음 한뜻이 되어 청렴 의정 실현을 다짐했다고 하네요.